안녕하십니까, 성주농부입니다. 이제 데크할 자리 각관은 다 떼어놨습니다. 한 3일 걸려서 떼어놨는데, 이거 뭐 농사도 짓고 하니까 시간 좀 걸립니다. 이제 내일부터는 용접부짜리 칠 좀 해가지고 데크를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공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각관은 100에 100짜리입니다. 요 이제 집 짓고 남은 그 짜투리 재료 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짜투리 재료 용접을 떼 붙여 갖고 이렇게 간격은 400으로 했습니다. 이렇게 짜투리를 떼었습니다. 떼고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저기는 지하수, 여기 지하수 자리인데 지하수 자리에 뚜껑 만들어 가지고 점검할 수 있게 뚜껑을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기둥은, 요 기둥은 스텐입니다. 스텐 100에 100짜리 스텐은 아무래도 요 지면하고 물하고 접촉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부식이 될지 싶어 갖고 스텐으로, 기둥은 스텐 기둥을 장착했습니다. 여기 스텐 기둥을 장착했습니다.